속에는 두려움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한 달에 5천만 원 버는 사람이 되겠다고 얘기할 때 여러분 두려움이 없다고 그러면 여러분들 바보죠. 왜? 어디 가서 한 달에 500만 원도 못 벌던 사람이 5천만 원을 벌겠다. 여보, 내가 당신 에쿠스 사줄게. 여보, 당신 내가 벤츠 타고 싶다고 그랬잖아. 벤츠 S클래스 2억짜리 사줄게. 아들, 딸들 보고 야, 이제 돈 버는 건 니네 하지 말고 니네가 하고 싶은 일만 하면서 살아라. 이 엄마가 이 아빠가 니네 자식 때까지 다 쓸 수 있는 돈 내가 다 벌어줄게. 그리고 공부하기 싫으면 제발 하지 말아라. 지식정보화 사회는 지식이라는 것이 별 가치가 없다고 그러더라. 너희 속에는 세상에 없는 것을 꿈꾸는 자들이 되라. 드림머가 되라. 이렇게 아이들에게 얘기해 줄 수 있다고 그러면은요, 그 부모는 정말 훌륭한 부모이자 훌륭한 교육자가 될 수가 있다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런 아이들이 진정으로 성공하는 거고, 정말 삶이 두려워 가지고 어떻게든 그냥 안전한 쪽으로만 가겠다, 공무원 쪽으로 가겠다, 대기업으로 가겠다고 하는 그 안전한 쪽으로만 가고 있는 많은 군상들에 비해 가지고 여러분의 자녀들은 정말 독특한 세계를 창출할 수 있는 그런 자녀들이 될 수가 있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삶 속에 나도 한 달에 5천만 원을 버는 사람이 되겠다는 것을 용기를 내 가지고 얘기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 가능성이 단 1%밖에 안 되더라도 계속해서 얘기를 해야 되는 거예요. 제가 호주에 갔을 때요, 어떤 동굴에 들어갔어요. 동굴에 들어가니까 주변이 깜깜해요. 거기에 야광벌레들만 이렇게 움직여요. 동굴 입구가 정말 조그맣게 보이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그 동굴에서 빠져나가려고 하면은 적지만은 그 불빛을 향해서 가야 되는 거예요. 적지만은 그 불빛을 향해서 가야만이 그 동굴에서 빠져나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점점 점점 그 입구를 향해서 가니까 결국은 이렇게 동굴을 빠져나오고 밝은 천지가 되더라 하는 거예요. 저는 지금 밝은 천지에 나와 있지만은 그 전에는 사무실 하나 얻을 돈도 없었던 280만 원짜리 중고 카니발 타고 가가지고 정말 빛을 바라보자고 얘기를 외쳤던 사람이다 하는 거예요. 거기에는 용기라는 게 필요하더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사랑하는 가족들이 있잖아요. 여러분이 주저앉으면 여러분만 힘든 것이 아니고 사랑하는 가족들이 다 힘든 거예요. 여러분의 자녀 때까지 다 힘들고 여러분의 부모가 눈을 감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반드시 일어나야 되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은 그냥 이렇게 가난으로 살자, 가난에 익숙해지자, 그냥 그래 서민으로 살자, 남 사는 것처럼 살자, 어려우면 어때? 그냥 밥만 먹고 살자. 이렇게 편안한 길을 갈 수가 있어요. 그렇게 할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은 그게 편할 수도 있어요. 대한민국에서 굶어 죽진 않아요. 동사무소 가면은요, 다 몇십만 원은 주잖아요. 그거 가지고 쌀포대 사고 라면 사서 끓여 먹고 살면은요, 다 목숨은 부지할 수가 있어요. 대한민국이라는 나라는 제법 괜찮은 나라예요. 대한민국 좋은 나라예요. 청년들 일자리 없다고 그러면 몇십만 원씩 준다고 그러잖아요. 좋은 나라인 거예요. 더 많이 줘야죠. 더 많이 줘야 돼요. 그런데 여러분들 그걸 받는 사람이 될 겁니까? 세금을 많이 내가지고 그런 돈을 나눠줄 수 있도록 세금을 내는 사람이 돼야 되겠어요. 세금을 내는 사람이 돼야 돼요. 그래서 그 나라에 부자가 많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부자가 되셔가지고 여러분들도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서 세금 많이 내고 하셔야 된다 하는 거예요. 그거 아까워가지고 난 부자 안 되겠다 손 들어보세요. 그렇게 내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가난한 사람들, 어려운 사람들, 병든 사람들, 또 부모 잃은 아이들이 이 땅에서 같이 살아갈 수가 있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정말 여러분들이 서민 같은 거 하지 마세요. 어떻게 보면 서민이 제일 편한 거예요. 그냥 정부에서 그냥 주는 거 그냥 먹고 연명하고 그냥 이렇게 사는 것이 제일 편해요. 용기가 없는 사람들은요, 게으른 사람들은요, 그게 편하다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부자 되고 성공자가 되는 걸 하지 않으려고 하는 거예요. 근데 그 사람들 속에는요, 사랑이 부족한 거예요. 여러분들 가슴 속에 뜨거운 사랑이 있다고 하면은 내가 당하는 이 경제적인 고통이 나로서만 끝나는 것이 아니고 내 가족들에게도, 그리고 내 부모에게, 내 친구들에게, 사회 어려운 사람들에게 모두 고통을 주고 있다는 거. 내가 이거를 들고 일어서 가지고 주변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겠다는 그 포부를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용기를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그것이 그렇게 되지 않을 가능성이 크더라도 안 돼서 그렇게 얘기를 했다가 안 돼가지고 비난을 받고 욕을 얻어먹을 가능성이 설령 있다고 치더라도 우리는 그 두려움과 맞서는 용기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들, 이제 여러분들이 작성한 균형 잡힌 삶의 인생 시나리오를 가장 가까운 사람들에게 얼만큼 많이 선포하느냐, 얼만큼 많이 얘기하느냐가 바로 여러분들의 성공을 결정짓는 거예요. 왜냐면요, 왜 그걸 발표를 해야 되냐면은 여러분들이 속으로 이거를 내가 단단히 정말 내가 꼭 할 거야 혼자 속으로만 이렇게 하다가도요, 어려움에 딱 부딪히면은요 혼자 슬며시 놔버리는 그런 연약한 존재들이다 하는 거예요, 우리가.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해놔야 되냐면, 여보 당신에게 좋은 차 사줄게, 자녀들에게 내가 너네 하고 싶은 거 다 해줄게, 조카들에게도 내가 결혼자금 다 대줄게 하고 다 선포를 해놓으라 이거예요. 그렇게 해놨는데 내가 이 애터미 사업을 하다 보니까 힘들어. 그런데 그걸 그만두려고 그러니까 주변에서 뭐라고 그래요? 남편이, 아니 당신 그만두면 내 차는 날아가는 거야? 엄마 나 지금 다시 공부해야 되는 거야? 조카들이, 아니 이모 고모 나 저기 결혼자금 뭐 못 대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이제 주변에서 포기할 수 없도록 붙들고 있는 사람들, 나를 의지하는 사람들을 미리 만들어 놔야 된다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내가 물러설 수가 없는 거예요. 배수진을 치고 가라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절망하고 힘들고 낙담하고 주저앉고 싶은 그 순간, 여러분들 이 사업하다 보면요 깔딱고개가 있어요. 정말 못하겠다 싶은 그 순간도 그 힘으로 넘어갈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성공하고 싶다고 하면은 그걸 주변에다가 알리는 거예요. 그렇게 알려놓으면은요 주변 사람들이 움직이는 거예요. 여러분들 제품을 가지고 좋은 제품을 전달을 하잖아요. 그러면 안 움직여요. 그 자리에서 제품만 써요. 사업자가 별로 안 나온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비전을 심어주면은요, 그 사람들이 그 비전에 의해서 움직이는 사람들이 되고 거기에서 사업자들이 나오는 거예요. 아니 5천만 원을 번다는데 무슨 일인지 나도 한번 가봐야 되겠다 하고 따라 나서서 여기 와서 보니까 정말 이게 가능성이 있는 거구나, 나도 한번 해봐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이제 나서는 그런 일들이 생긴다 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은 혼자 뛰는 것이 아니고 뛰는 사람들이 둘이 생기고 넷이 생기고 여덟이 생기고, 그리고 그 중에서 누군가는 해외로 뻗어나가지고 내가 알지도 못하는 말을 쓰는 말들, 천지의 얼굴도 본 적이 없는 사람들에게 이거를 전파시켰더니 거기에서 그냥 난리가 나가지고 엄청난 그룹이 만들어지고 거기에서 그 다음 나라로 그 다음 나라로 퍼져가가지고 성공자가 나오는 거다 하는 겁니다.
이것이 머릿속에 그려지면은 이것을 붙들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 사훈이 뭐냐면은 영혼을 소중히 여기며 그렇죠. 사람을 이용하려는 것이 아니고 정말 그 사람을 위해서, 젖소 철학이 아니고 애기 철학으로. 농부가 젖소를 잘 관리하는 것은 젖소를 위한 게 아니에요. 젖소에서부터 우유를 많이 얻기 위한 거란 말이에요. 우유를 생산하지 않는 젖소를 잘 관리해주는 그런 농부는 없어요. 그런데 엄마가 아기를 잘 돌보는 것은 아기로부터 무엇이 나오기 때문에 아기를 돌보는 것이 아니고 아기 자체의 목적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파트너들을 도와줄 때도 그 파트너로부터 PV가 나오기 때문이 아니고, 그거는 젖소 철학이에요. 정말 그 사람이 성공했으면 좋겠다. 이 사람 삶 속에도 뭔가 슬픔이 있을 건데, 어려움이 있을 건데, 그거를 극복할 수 있는 길을 내가 안내하고 싶다는, 그 사람이 정말 성공하기를 바라는 순수한 아기 철학으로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애터미 사원 1번 영혼을 소중히 여긴다 하는 거예요. 사람을 절대 이익의 대상으로 생각하지 않는다 하는 것이 애터미 사원 1번이에요. 그 다음에 생각을 경영한다고 하는 것은 우리는 생각으로 모든 것을 창출하는 거예요. 머릿속에서 안 보이는 데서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의 성공한 모습도 어디서 나오냐면요, 여러분의 머릿속에 여러분의 성공한 모습이 그려져야만 여러분의 성공한 모습이 튀어나오게 돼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좋은 집에 들어간다고 하면은 그 좋은 집에 들어가기 전에 먼저 그 좋은 집이 여러분 머릿속에 들어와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좋은 차를 탄다고 하면은 그 좋은 차 안에 들어가기 전에 그 차가 먼저 여러분 머릿속에 들어와 있어야 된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어떤 삶을 살 것인지에 대해서 여러분 머릿속에 그리는 것, 이게 생각을 경영하는 거예요. 믿음에 굳게 선다고 하는 것은 바로 그 시나리오 위에 서 있는 거예요. 그 상상 위에 서 있는 거예요. 제 호가 몽상이에요. 몽상. 꿈꾸고 생각해서 그 꿈 위에 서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믿음에 굳게 서는 거예요. 믿음은 보이는 것을 믿는 게 아니에요. 사람들이 다 보이는 것을 믿는 것이 아니고 안 보이는 것을 내가 상상력을 통해서 머릿속에서 창출해낸 그것을 믿고 그 위에 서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가는 길은 여러분들 겸손히 가는 거예요. 그래서 바닥을 기어야 되는 거예요. 사람을 소중히 여기고 사람을 또 받들고 하는 그 일이 우리가 해야 될 일이다 하는 거예요. 한 사람 한 사람의 영혼을 소중히 생각하는, 한 사람 한 사람의 삶을 소중히 생각하는, 그래서 내가 내 이익이 아니고 정말 내 파트너 한 사람 한 사람에 대한 애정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봉사하고 섬기는 것이 바로 이 믿음의 고지까지 가는 길을 가는 방법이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사훈 속에 성공의 과정이 다 들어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맨날 외치잖아요. 그 외침 속에 여러분의 성공의 법칙이 들어있다 하는 겁니다. 오늘 오신 여러분들 모두가 다 정말 균형 잡힌 삶을 살아가는, 그래서 한 사람 한 사람 영혼을 소중히 여기는, 그리고 그 생각을 경영해서 믿음에 굳게 서서 지금 현실이 아니고 그 믿음 위에 굳게 서는 그날까지 그 믿음을 버리지 않는, 그래서 거기까지 가겠다고 선언하는 용기를 가진 그런 모든 성공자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